자, 오늘은 출애굽기 삼십일 장 일에서 십일 절의 말씀으로 이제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이런 생각 한번 해보신 적 있죠? 나는 그냥, 나는 너무 평범한, 어, 사람인 것 같아. 나는 그냥 평범한 학생인 것 같아. 나는 평범, 평범한 직장인인 것 같아. 어, 내가 무슨 뭐 삶에 어떤 특별한 의미가 있을까? 나에게 어떤 특별한 의미가 있을까? 이제 이런, 어, 생각을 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거대한 정말 세상이 흐름에 돌아가는 것에 나는 정말 작은 어떤 일부분이다라고, 어, 느껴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뭐 별로 관심이 없을 것이다. 아, 이런 생각까지 이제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어, 그런 것에 관해서 오늘 출애굽기 삼십일 장에서는 이, 어, 의문, 우리가 살아가는 이, 어, 세상에서 가질 수 있는 이런 마음의 음, 의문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이제 하나님을 예배할 장소로 성막을 이제 만들고 있죠. 그 성막을 지어야 하는 프로젝트 앞에서 또 하나님께서 일꾼을 부르시는데, 어, 하나님께서 그냥 제일 잘하는 사람을 불러와라 이렇게 하지 않으시고 다른 방법으로, 특별한 방법으로 이 하나님의 성막 프로젝트를, 어, 진행시키고 있습니다. 자, 그것이 어떤 방법인지 우리가 하나씩 보겠습니다. 다, 자, 첫 번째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당신을 지명하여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지명하여 부르십니다. 자, 오늘 말씀 이 절에 보면은 보아라, 내가 유다지파 사람의 훌의 손자여 우리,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불렀다. 지명하여 불러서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색깔로 돼 있는 지명하여 불러서라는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너네들끼리 생각을 해서 정말 좋은 기술자 한 명 데려와라 이렇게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브살렐을, 브살렐을, 어, 지명하여서 부른 것입니다. 자, 이름을 불렀죠. 하나님께서 브살렐이라는 이름을 불렀습니다. 이 이름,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그냥 뭐 얘는 또 누구고 얘는 누구고 그냥 사람을 구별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이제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 중에 내 이름이 불릴 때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아, 저 사람이 나를 어떤 특별한 생각을 가지고 있구나.
이런 특별한 느낌이 드는 거죠. 음, 하나님께서 이제 사람을 지명해서 부를 때는 이제 화를 내려고 부르는 경우도 가끔씩 있죠. 근데 이제 이 경우는 이제 이 경우는 이제 특별하게 일을 맡기려고 이제 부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름을 불렀는데 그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그 전 인격을 부른다는 의미와 같습니다. 할렐루야. 전 인격을 부른다는 의미와 같아요. 그래서 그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그의 성품이나 재능이나 뭐 장점이나 연약함이나 단점까지 모두 알고 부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모든 걸 아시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다 알고 그 사람을 인격적으로 부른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어, 사람의 장점만 보고 부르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모르고 부르시는 것도 아니죠. 착각해서 부르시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연약함과 단점까지도 아심에도 불구하고 부르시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부르심은 특별하다는 거죠. 그냥 사람이 부르는 것과 좀 차원이 다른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의 연약함과 단점까지 앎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다는 것은 정말 하나님께서 내가 필요하다는 뜻이에요. 어, 마치 어, 어떤 이제 오케스트라의 지휘자가 한 악기 연주자를 통해서, 예를 들어서 이제 첼로 연주자를 통해서 이번 솔로 파트는 김 선, 김 선생님, 선생님께서 맡아 주십시오라고 어, 요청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그 수많은 소리 중에서 이제 그 김 선생님의 첼로 소리가 필요하다는 것, 이제 그런 의미죠. 하나님께서 부르신다는 것은 이제 그런 의미입니다. 자, 여기 이제 로렌스 형제라는 어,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 안에서 어, 누구누구 형제, 누구누구 자매라고 이제 예, 이름을 부르는 거죠. 그래서 이제 로렌스 형제님이라고 이제 부르는 거예요. 자, 로렌스 형제라는 분의 이야기가 있는데 이 사람은 십칠 세기 프랑스의 한 수도원에서 평생을 주방, 주방에서 접시를 닦고 감자를 깎는 허드렛 일을 했습니다. 이, 이 사람이 이제 오십 세쯤에 수도원에 이제 들어가게 됐는데 그때부터 죽을 때까지 한 삼십 년 그 정도 가는 이제 주방에서 허드렛 일을 한 거예요. 남들이 보기에는 하찮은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 이 사람은, 이 로렌스 형제는 이 일을 하면서 이렇게, 어, 느끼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감자 껍질을 벗깁니다. 라고 기도를 하고 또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과 깊이 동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정말 그 매일매일의 삶에서 순간순간의 그 하나님과의 연합하고 임재하는 것들을 그 깊이가 더해지다 보니까 그 수도원에서도 아, 이 형제님 정말 그, 어, 신부로서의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접시 닦고 감자 깎고 허드렛 일을 계속해서 하면서 이, 어, 로렌스 형제의 그 영성의 깊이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상담을 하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이제 상담하고 편, 편지로도 상담을 하고 이런 내용들을 묶은 내용이 하나님의 임재 연습이라는 이제 책으로 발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게 굉장히 삼백 년 전부터 계속해서 내려조, 내려오는 책이에요. 굉장히 오래된 고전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도 이 책은 수많은 사람에게 이제 감동을 주는 책입니다. 이 하나님은, 하나님은 수도원의 원장, 수도원 원장 아니면은 신부만 지명하여 부르는 것이 아니라 이 주방에서 일을 하는 로렌스 형제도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부르시고 이 로렌스 형제를 통해서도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내용을 들으면은 이런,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나는 목사님도 아니고 선교사님도 아니고 그냥 회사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고 가정에서는 또 자녀를 키우는 평범한 사람인데 나에게 저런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런 특별한 소명이 있을까라는 그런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명이나 아니면 부르심이나 이런 것들을 들으면은 어떤 특별한 하나님의 어떤 일을 하는 것, 종교적인 어떤 특별한 직업을 가지는 것, 이렇게 떠오르는 것이 이제 우리가 흔히 가지는, 어, 어, 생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성경에 나오는 브살렐의 소명이 뭐냐면은 성막과, 어, 성막의 기구를 만드는 기술자였어요. 그러니까 오늘날로 치면은 이제 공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어, 만드는 사람, 공예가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 브살렐을 불렀는데 지도자로 부른 게 아니죠. 지도자로 부른 게 아니라 그냥 일상 속에서의 가지고 있던 그 재주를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사용하도록 하나님께서 부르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진, 어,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자리가 평범한 자리 같지만 하나님이 부르시는 자리예요. 하나님이 부르시는 자리, 소명의 자리입니다. 다만 그 우리가 가진 어떤 재능과 능력 이런 것들을 나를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을 하는 거죠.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그 자리를 사용하도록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것입니다. 유치원생 같은 경우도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그 유치원생 생활을, 어, 유치원 생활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생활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성실하게 친구와의 관계를 맺는 것, 사이좋은 관계를 연습하는 것, 그리고 또 규칙들을 배우는 것, 열심히 배우는 것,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어떤 마음의 성품들, 규칙들, 이런 것들을 열심히 배우는 것이 이제 소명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직장인 같은 경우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어떤 가치, 하나님의 뜻, 이런 것들이 직장 내에서 세워지도록 하는 것이 이제 소명입니다. 예를 들어서 공정하고 또 정직하고 또 자신의 일을 최선을 다해서 어, 하는 것, 이런 것들, 이런 풍토를 만드는 것들이 하나님께서 이제 그 직장인을 통해서 세우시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직장인 같은 경우는 또 경쟁이 치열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경쟁의 치열한 관계 안에서도 동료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 이런 것들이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엄마나 아빠라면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로 자랄 수 있도록 가르치고 사랑하는 것, 이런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일상적인 재능과 역할을 통해서 교회를 세워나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교회, 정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사람을 세워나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이름과 여러분의 자리를 알고 계시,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빈손으로 보내지 않으십니다. 자, 하나님께서 부르셨죠. 근데 하나님께서 부르신다는 것을 깨달으면은 이런 걱정이 이제 생겨요. 아, 하나님께서 부르신 것은 너무나 감사한데 나는 그 일을 할 능력이 없어요. 지혜가 없어요. 사람을 만나는 것도 어렵고 말주변도 없어요. 이러는 경우들이 이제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무엇을 어, 맡기, 맡기거나 시키려고 하면은 이제 나를 보면은 너무나 부족한 것 투성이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삼 절에서는 이 두려움에 대해서 약, 어떤 놀라운 약속을 주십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에게 하나님의 영을 채워줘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온갖 기술을 갖추게 하겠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자, 하나님은 능력이 많은 브살렐을 불렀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브살렐을 불러서 하나님의 영으로 채워주고 지혜도 주시고 총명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온갖 기술을 갖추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제 능력이 많은 사람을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부르신 사람에게 능력을 더해 주신다는 거예요.
마치 운전할 때 내비게이션을 사용을 하죠. 내비게이션 사용할 때 모르는 길을 혼자서 가려고 하면 잘 못 갑니다. 그런데 내비게이션을 켜고 내비게이션 알려주는 대로 가면은 우리가 그 모르는 길도 천천히 헤쳐나갈 수 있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총명을 주시고 지, 지식을 주시고 온갖 기술을 주셔서 우리가 갈 길을 알려주시고 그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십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신다고 하면은 우리는 아, 그러면 하나님께서 능력 주시니까 그러면 나는 그냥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들을 그냥 받고 문제가 잘 해결되도록 있으면 되겠네, 가만히 있으면 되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어요. 우리를 만드셔서 다리를 주셨습니다. 이 다리, 다리를 주셨는데 우리가 걷지도 않아요. 뛰지도 않아요. 가만히 누워만 있으면 어떻게 돼요? 다리 근육이 점점 점점 약해져서 나중에는 제대로 걸을 수가 없게 됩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브살렐에게 성령과 지혜를 주셨지만 이 브살렐이 아무런 생각도 하지 않고 그냥 성전의 기구만 만든다면 그 성전의 기구는 굉장히 형편없게 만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삼십일 장 삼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가 여러 가지 생각을 하여서 만들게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브살렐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셨는데 이 브살렐이 그 지혜와 총명을 가지고 자신이 가진 재능을 더욱 개발해서 좋은 기구를 만들게 하겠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신다는 것은 노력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이 아니라, 가만히 있어도 된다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는 그 노력에 더하여서 더욱더 하나님께서 결과물들을, 좋은 결과물들을 덧붙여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노력을 하면 하나님께서 더 좋은 아이디어도 주시고, 어, 결과물도 열매를 맺을 수 있게 해주시고 그렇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순종하면서 한 걸음 내디딜 때, 그리고 기도하면서 손을 하나님께 뻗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노력을 통해서, 어, 역사하게 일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에게 능력 주시는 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환경이 아무리 어려워도 바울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만족과 지혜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지혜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바, 바울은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길 바래요. 할렐루야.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혼자가 아닌 함께 일하게 하십니다. 자, 하나님께서 브살렐이라는 사람을 지명하여 부르셨고 성령의 능력, 지혜와 총명 이런 것들을 다 부어주셨습니다. 그러면은 정말 그 하나님으로부터 그 큰 은혜를 입은 이 한 사람, 이 한 사람만 일하면은 모든 일들을 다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슈퍼맨 같은 사람 한 사람을 세, 한 사람만 세워서 일하지 않으세요. 자, 육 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분명히 나는 단지파 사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브살렐과 함께 일하게 하겠다. 그리고 기술 있는 모든 사람에게 지혜를 더하여 그들이 내가 너에게 명한 모든 것을 만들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브살렐과 함께 일할 사람에 이제 오홀리압을 붙여주셨고 또 기술 있는 많은 사람들을 붙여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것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입니다. 교회는 뛰어난 어떤 목사 한 사람이 다 이끌어가는 개인 사업장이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몸, 그리스도의 몸이기, 몸이고 우리는 각자 이제 그 몸에 있는 다른 지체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눈의 역할을 하고 어떤 사람은 손의 역할을 하고 어떤 사람은 발의 역할을 하고 어떤 사람은 눈에 안 보이는 뭐 장기의 역할을 하고 이런 역할들을 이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눈에 안 보인다고 해서 어, 그, 그 사람 필요 없어. 그런 기관 필요 없어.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없는 거죠. 자, 손, 손이, 눈이 이제 중요하다고 해서 나는 손이 필요 없어 라고 해버리면은 손으로 어떤 물건을 못 집는 것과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교회에 목사뿐만 아니라 장로와 집사와 같은 직분자들을 세우시고 각자의 은사들을 사용하여서 부족한 부분들을 보완해 가면서 교회를 원활하게 세워가도록 하셨습니다. 목사는 영적인 성장을 담당하게 하셨고, 장로는 성도들의 형편을 돌아보고 위로하게 하셨고, 집사는 교회 여러 가지 일들을 손수 봉사할 수 있도록 하셨고, 교사는 교회 학교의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을 하도록 그런 역, 역할들을 이제 나누어 주셨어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앞에서 교회, 교회 안에서는 이제 앞에서 말씀을 전하는 사람도 필요하지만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제 예배를 준비하고 예배를 돕는 사람들도 이제 필요합니다. 그렇게 이제 교회가 세워져 나가는 것입니다. 어, 자, 기러기. 기러기가 먼 길을 날아갈 때 이렇게 V자 대형으로 이렇게 날아갑니다. 자, 이렇게 날아가면은 맨 앞에 있는 기러기의 날개짓이 공기의 저항을 줄여주어서 그 뒤에 따라오는 기러기들이 에너지를 칠십 퍼센트 정도를 아낄 수 있대요. 그러면은 제일 앞에 있는 기러기는 그만큼 힘들겠죠. 그러면은 그 제일 앞에 있는 그 리더 기러기가 지치면은 뒤로 오는 거예요. 뒤로 오고 다른 기러기가 또 앞에 가서 공기의 저항을 많이 받는 대신에 뒤에 있는 기러기들은 또 칠십 퍼센트 에너지를 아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도와가면서 먼 길을 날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기, 기러기 대열에서 이탈하는, 어, 따라오지 못해서 이제 이탈하는, 어, 기러기가 생기게 되면은 다른 두 기러기가 이 기러기를 따라가서 데리고 오는 거예요. 힘내, 힘내, 우리가 저기 같이 가야 돼, 힘내. 이렇게 이제 지켜주고, 어, 격려를 해주면서 같이 다시 그 무리로 돌아오게 합니다. 이제 이렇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동물도 이렇게 서로를 도우면서, 어, 그 무리를 세워나갈 수 있도록 하셨어요. 이 동물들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지혜를 주셔서 이렇게 하게, 하도록 하셨는데, 교회는 얼마나 하나님께서 서로 도우면서 세울 수 있도록 하셨겠습니까? 자, 오늘 하나님께서, 어, 붙여주신 그 동역자가 여러분의 옆에 있습니다. 한번 쳐다보세요, 옆에 사람. 자, 나와 생각이 다르고 성격이 맞지, 뭐, 성격, 성격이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각자가 가진 재능이 다르고 또 이제 서로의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소중한 동역자입니다. 자, 말씀을 맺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출애굽기 삼십일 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어떻게 세워나가는지 그 원리를 가르쳐 주셨어요. 첫 번째 원리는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이름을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름을 부르셨다는 것은 우리의 장점만 부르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단점과 연약함마저도 앎에도 불구하고, 알지만 그래도 부르셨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는데 그 일을 감당할 성령의 능력과 지혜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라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혜와 능력을 주심을 믿고 우리가 차근차근 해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주시고 깨달음을 주시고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을 해보는 것입니다. 세 번째, 그것이 바로 동역자입니다. 하나님께서 혼자 일하게 두지 않으시고 서로 도울 공동체를 주셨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무나 평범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은 이제 버리, 버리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어, 가정에 그리고 또 직장에 어, 어떤 어린이집에 부르셨다는 그 사실을 어, 깨닫고 그것이 소명의 자리임을 어, 믿음으로 어, 살아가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소명의 자리에서 나는 능력이 부족해요 라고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시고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새로운 생각을 주시고 그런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정말 간구하면서 어, 그 소명의 자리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잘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우리는 혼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교회에서 어, 하나님의 교회를 함께 세워나가고 하나님의 가정을 함께 세워나가고 하나님의 직장을 함께 세워나가고 하나님의 어린이집을 함께 세워나가는 어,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혼자라고 어, 생각하지 말고 우리를 도울 수 있는 동역자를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어, 그 동역자와 또 함께 도와가면서 격려해가면서 그렇게 그 소명의 자리를 감당하기를 바랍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오늘 여러분과 저를 부르셨어요. 부르셨고 지혜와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시고 지혜와 능력을 주셔서 그 소명의 자리를 감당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나 혼자만 감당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동역자를 붙여주셔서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놀라운, 어, 하나님의 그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깨닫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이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면서 우리가 가진 그 소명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기를 함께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